네, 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인동덩굴 아니면 인동초라고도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좀 특이하게 생겨서 이게 발길을 멈추게 하더라고요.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이게 보면 꽃술이 툭 튀어나왔어요. 이게 지금
그 인동초 꽃이라고도 하고 금은화라고도 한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 입에서 지금 이게 덩굴에서 지금 이게 꽃이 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게 또 덩굴이니까 이렇게 지금 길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렇게 꽃이 폈더라고요.
덩굴식물이니까 그런 거겠죠.
음, 인동덩굴도 효능이 있거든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동덩굴은 해열, 정열, 정혈, 소염, 진통 등의 효과가 있고, 거기 꽃 있지? 그리고 인동초꽃 또는 금은화라고도 하고, 꽃도 해열, 저기 뭐지 그 효능이 있어. 그 꽃은 산열 해독하고 소종, 고농, 소염, 청열, 이뇨 살균 작용을 하고, 열성병, 화농성 성질, 그 화농 그러니까 그 고름 차는 거 있지. 그런 그 급만성 임질이나 매독 그런 것을 치료하는 데 효능이 있다네. 그리고 지금 꽃이 아직 여기도 꽃 피려고 올라온 것 좀 봐봐. 지금 오월에서 유월에 꽃이 피인다래.
네, 지금, 지금 필라워 지금 공원이 맞았어 지금.
응. 응. 저 꽃도 먹지만은 이 인동초는 어, 이 덩굴 자체가 약재가 되는 거야.
이게 보자. 이게 지금 오, 아니 지금 나무, 나무인데 이게 완전히 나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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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같다. 오호, 완전 뚜껑.
음, 이게 동굴하기 동굴이라기보다는 나무라고 해도 되겠는데요.
응, 응, 음, 그러네.
지금 나, 이게 나무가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나무 나무 줄기가 있어요.
음, 음.
이게 좀 특이한 동굴인가 봐요.
얘는 줄기하고 잎, 꽃을 채취해가지고 그늘에 말려갖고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갖고 식사 후 마시거나 차로 마시면 된대. 그러면은 종기나 악성 부스럼, 또 매독에 효과가 좋아. 매독이 뭔지 알죠?
몰라?
그 성병.
성병.
응, 그거.
음.
그리고 또 인동초하고 쑥하고 삼백초를 넣은 물에 목욕을 하면 땀띠가 없어진대.
아, 땀띠 진짜 여름에 진짜 중요한데
아, 우리 아들. 아, 나 진짜.
좀 우리 아들이 좀 뚱뚱해가지고 땀띠가 아주 심하거든.
음, 쑥하고 삼백초를 구해봐야 되겠구만. 요 인동초가 있을게.
쑥은 여기 바로 뒤에 있고
응, 인동초는 여기 있고, 삼백초를 구해봐.
삼백 천 어디서 구하지 또.
삼백초를 이제 열심히 찾아봐야겠어.
얘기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구해야 됩니다.
응.
이거.
그리고 그 고급주라고 하는데 술 일 점 팔 리터에 인동초 꽃, 꽃이야 꽃만 팔십 그램을 넣고 약한 불로 데운 후에 삼십 일 정도 숙성시켰다가 어, 걸러갖고 어, 식사 때마다 소주 한 잔으로 그 반주라 그러지, 마시면 각기병이 좋대.
잠깐만.
각기병 뭔지 알죠?
각기병도 많이 들어봤는데 도너츠 먹으면 낫는다고 하는데,
그 옛날에 그 못 사는 사람들이 많이 걸렸던 그 병인데, 그래갖고 그
이게 일본 드라마 보니까 각기병 걸려갖고 도너츠 먹고 나선 거 봤거든.
그러니까 그 곡물에 있는 뭐 그걸 많이 섭취를 못하면 아유 얼른 각기병이라도.
그래서 도너츠를 먹어야 한다니까.
응.
<laughs> 도너츠 먹으면 된다니까.
그리고 이 인동주를 또 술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그늘에 말린 잎 있지, 이 잎을 음, 백 그램, 또 줄기 백오십 그램을 소주 그늘에서 말린 거 일 점 팔 리터를 넣고 밀봉한 후에 숙성시켜 가지고 어, 한 백 일 정도 숙성시키면 됐고요. 그 저기 버리고 찌꺼기는 버리고 어, 냉장고 같은 데 있지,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 서늘한데 거기다가 보관을 해. 그리고 그러면서 거기다 또 숙성을 좀 더 시켜가지고 하루에 일, 이 회 정도 소주잔으로 두 잔씩 마시면 그 아까 말했던 병 같은 거 있지, 그게 치유가 되고, 각기병 말고도 어, 치유가 되고 그런데, 그리고 다 치료가 되면 그만 먹어야 된대.
각기병? 아, 아니 뭐 좋아졌는데 더 이상 먹을 필요는 없지.
응, 뭐 악성 부스럼, 매독 뭐 이런 거. 왜 어린이 올라온 거 보시오.
순하다. 이거 연하다.
음, 음, 나물로 먹는다는 말은 없었더라고.
그 한번 만져보자. 아, 말랑말랑하네.
음, 솜털도 부슝부슝해.
얘도 덩굴이라서 지금 벌써 길거리 나오고 있어.
여기 봐봐. 음, 음.
지금 사람들이 밟고 다니겠네.
음, 나도 이거 뭐 그냥 꽃인 줄 알았지. 이게 인동초인 줄 알았나?
자, 이상 인동 덩굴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음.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 재밌게 보셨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